도적은 적당히 정리하다가 가젯잔으로 들어오 쭉 보시고 안 되겠다 싶으면 명치 달려서 끝내겠습니다. 안 죽겠다 싶으면. 음, 알겠습니다. 가젯잔을, 아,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내가 왜 비룡 있다고 왜 그걸 했지? 굳이 할 필요 없이 그냥 은폐하면 됐는데. 아까는 돌연변이 같은 거였어. 아까는 그 고민할 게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선택이 할 게 없었지.
발리라! 그 상대는 리아드린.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기습.
등 뒤를 조심해.
성공이니까 놓고 놓고. 그죠? 그러니까 비룡을 굳이 잡을 필요 없어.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잔뜩 땡길 수 있었는데 다음에 요거 지금 나가면
잘 부탁해.
아, 도전자요. 안녕하십니까?
실기사 같은데? 그럼 때려놔야 되나?
이건 어떨까?
실기사 같으면 이게 안 내는 게 낫겠죠?
한번 가볼까?
음, 입찰해도 될까?
한번 가볼까?
느조스 그거네. 왜 쳤냐고? 어차피 할 거 없어서. 다음에 사 턴에 뭐가 붙으면은 좀 안 좋겠지. 다음에 오 턴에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건 칼은 아껴야겠다. 이번엔. 오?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지랄났네. 기습 요거? 기습 요거 이렇게 칠까? 하나 살려두고? 그게 낫겠죠? 어차피 할 것도 없고.
한번 가볼까?
칼부 맹독이 나왔나? 어차피 드로우 봐야 되니까. 칼부. 칼부는 맞는데 맹독을 했어야 했나? 하수인이 안 나가네. 나도 쉬어야 되나?
한번 가볼까?
아, 칼부 맹독은 코스트가 안 된다. 그러네. 요거는 당연히 아니고 칼 차고, 어, 요거를 칼부로 돌릴까? 돌리자. 그게 맞아. 칼부로 돌리는 게 맞아. 냉혈 잡혔다. 그러면은 은폐가 두 장인데 요거는 차놓을까? 차놓지 말자. 하하 내라고? 하하 폭 딜러야 되는데? 후드루라, <laughs> 후드루라 감점이래. 씨발 뽑는다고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 일 코스트로. 얘는 안 내면 얘가 답답해. 카드 밀려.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만약에 이거 내, 나, 내잖아? 때리고 지는 검차.
종말이 다가온다.
정말. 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넘어가는 게 낫겠죠?
한번 가볼까?
왜 너 혼절 쓰느니? 굳이 내가 뭐 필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이거 내봤자 어차피 이건데.
한번 가볼까?
지금 광평 잡혀있다는 거거든? 그리고 이거를 발라놓을까? 맹독은 드로우용으로 치유로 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해볼만 하다, 그죠? 어차피 평드는 뭐 신성한 뭐 어쩌고 하니까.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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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네. 어? 맘과 절개를 해야 되나? 그러면은 맘과 절개. 그러면 하나 더 볼 수 있잖아. 맹독을 하나 더 볼 수 있잖아. 아이씨, 냉혈이네.
빨리 선택해야 해.
다음에 구 턴인데 이거 때려놓을게요.
한번 가볼까?
그러면은 힐을 해도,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 해도 요거 되잖아. 아, 맹독 하나 더 할걸. 아, 맞네. 맹독 하나 더 할걸. 근데 왜 안 했지? 하, 병신. 이거, 이거 살아라 벌레 하면 조지는데? 그럼 들어오도 하고 이거 하는데, 아, 나 왜, 왜 그랬지?
음,
티리오? 티리오는 괜찮아. 요거, 요거 복사해서 혼절시켜버려. 아니, 안 졸려요. 쌩쌩한데 <laughs> 지금 이러는 거야.
어떻게 이걸로 할까? 음,
힐리그 나와도 킬각이라고? 이십삼. 아, 그러네. 이십삼이네. 신축해도 킬각이네. 금단의 지효술. 되게 살인인데? 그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가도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은 쉬어. 다시는 독거 할 생각도 하지 말고 독거 카드 다 갈아버리죠. 지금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모르니까. 네?
이걸로 할까? 음.
평등, 신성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카드 한 장 써야 되거든요.
한번 가볼까?
아, 일 대일 부족이야? 나 아무 생각 없었는데? <laughs> 완전 아무 생각 없었는데 이게 딜이 되네?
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것 같군.
장난칠 시간은 없다.
끝났네? 그러면? 이거 이십 댐, 이십삼, 이십칠. 코스트는? 이거 구, 칠, 육, 칠, 팔. 끝났네?
한번 가볼까?
아, 이게 되는구나. 아, 이거 오지네, 이거. 아무 생각 없었네. 심란한테 너무 약함. 근데 원래 성기사한테 강하잖아요? 이래서 성기사한테 강하다는 거구나. 최대 그거를 삼십으로 해서.
발리라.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이게 도적 방송하면 잘 안 봤는데 도적하면은 좀 봐서 공부 좀 해야겠다.
등 뒤를 조심해.
은폐 빼고 냉혈 빼고 맹독, 맹독 가져가고 절개. 절개, 이게 킹습이 절개 같은 거 아끼는 용도죠. 빼자. 아까도 큐각 나왔다고? 아까는 그런 동전이 나와서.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같이 황금같은 토요일 일출이나 봅시다.
아, 안됩니다.
이젠 뭘 할까?
명치 좀 아껴야 되는데. 다음 턴에 얘는 안 아파. 칼 차고.
맞춤형 갑옷입니다.
음, 글쎄.
다음에 비룡 나가려면은 동전을 아끼는 게 좋은데. 이렇게만 할까요?
내 눈은 뜨여 있다. 이젠 뭘 할까?
어서 이래라.
어서 일해라.
오, 이런.
어서 이래라 하려고 이런 거지.
한번 가볼까?
이걸 해야지 저도 킬각 보잖아요?
아닌가? 도굴꾼하고 여기다 기습 치는 게 낫나? 피에스 살벌. 요걸로 요거
이 친구 끝내기.
막타용으로 해도 되는데 그냥 중간에 써도 될 것 같아요.
도끼를 휘두를 시간.
그냥 칼을 다시 차는 게 낫나? 혼절을 안 하고? 아, 그냥 칼을 다시 찰 거야. 아, 왜 코스트 남으면 이렇게 자꾸 쓰려고 그냐.
고통이 나를 부른다.
뭐 그거 쓰겠지. 사코스트. 이거 왜 안 쓰지? 이육짜리 왜 안 쓰지? 이걸로 죽으니까? 이걸 잡고 가야 되나? 은폐를 지금 쓰지 말고? 이거 해서 딱딱 때리고 한 다음에 요거 하면은 구 딜 들어가고 구 딜 들어가고 십팔 딜에 오 딜 들어가면은, 아, 근데 이게 있지. 일단 요거야. 요것도 맞아. 근데 다음에 어차피 도발이 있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조심.
근데 하수인을 아껴줘야 할 것 같거든?
선택해야 해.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가볼까?
조심.
뭐 붙겠지? 뭐 붙으면 이제 잡아준다고 요거랑.
이거 하수인 죽으면은 그냥 계속 놀 것 같은데? 정격. 그리고 도발 하나 나오겠죠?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다.
전쟁 도끼. 마격 하나 있을 것 같은데. 하하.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조심.
요건 요거 맞죠? 맞고 요거를 잡느냐인데, 요거를 잡느냐인데 요거 잡아야 돼요.
한번 가볼까?
안 그러면 어서 일해라 네 분 그리고 드로우 뭐 이렇게 되니까 이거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죠? 그리고 요걸로도 잡히잖아. 이거 요거 잡는 게 낫지.
한번 가볼까?
요것도 마격 있으면 마격 쓰고, 마격 있으면 마격 쓰고. 아까 잡으라고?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니네. 아, 다행이다. 잡겠지? 그냥 잡지. 당연히 잡지. 마격이 없으니까 그렇지. 아, 만약에 오 데미지 쳤으면 사. 절개. 하, 오 데미지 여기 쳤으면 끝났는데. 살려둘까요, 그러면? <laughs> 살려둘까요? 배우자 기다려서? 살려둘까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아, 근데 이거 다 쓰면 미래가 없는데. 이건 몸으로 찍어. 개지랄.
이 친구 혼내기.
한번 가볼까?
아, 영능 맞네. 아, 못 살아. 아, 영능 이거였네. 어쩐지 왜 이렇게 됐나 했네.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음. 족밥네.
핸드는 제가 더 많고 필드는 내가 하나 더 많고 체력은 사 더 많고. delay 때문에 큰일 치를 뻔. 아니 물론 잡으려고 했는데 정격 요리 못할 수도 있지.
목마르다. 대족장님을 위하여.
어, 요거 안 썼어. 요거 안 쓴 건 희소식. 아, 도골 너 잡아야 할걸?
한번 가볼까?
근데 코르크론 하나 더 있을 거 아니야. 코르크론 하나 더 있을 텐데. 근데 코르크론 있었으면 아까 전격을, 아 그럼 먼저 했겠네. 전격 먼저 하고 코르크론 하나 아껴놓고 그리고 저걸로 펌, 데미지 펌핑 시켜놓고. 아니야, 저, 저 그래도 일 딜씩 넣고 있어요.
이젠 뭘 할까?
구울 나오고 하면 개지랄 나는데. 구울 나오고 막. 나 혼절 하나 썼어. 하나 썼어. 가제자는 하나 남았고.
포기하겠어.
아, 그 아까 왜 그 오뎀을 왜, 아, 어차피, 아, 근데 그롬, 그롬 생각 안 하면. 아, 명치를 쳤으면, 만약에 이걸로, 그 뭐야, 걔 누구야, 성, 그 누구야. 고통으로 잡아도 명치를 치면 사딜, 사딜이 더 들어가니까 할만했는데. 그죠? 명치를 쳤어야 돼. 그래야지 어차피 명치 치잖아? 그러면 뭐 구울 뭐 어서 이래라 뭐 그런 거 연계 아니면은 사뎀 잘 주려면 또 도끼로 찍어야 하기 때문에 사딜이 또 들어간다고.